빌보드가 뽑은 스물다섯 명의 혁신가에 당당히 이름 올렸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마 제일 인기가 많은 제작자 중에 한 분이 아닐까라는 생각합니다. 아이돌 같은 지금 환호를 얻고 계신데. 자, 수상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방시혁입니다. 올해 빅히트가 십오 주년을 맞는데 이렇게 의미 깊은 상을 받게 돼서 너무 기쁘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그 지난 이천십구 년을 돌아보면 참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특히 우리 한국의 좋은 음악과 컨텐츠가 세계 무대에서 또 차트에서 인정받으면서 세계 곳곳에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한 해여서 더욱 뜻깊었던 것 같습니다. 반면에 작년 한 해는 정말 슬프고 안타까운 일들이 너무 많았고요. 제 입장에서도 제작자로서 더 좋은 환경을 만들어야겠다라고 책임을 통감한 한 해였습니다. 그래서 이 상은 더 좋은 환경을 만들라는 채찍질로 받아들이려고 합니다. 다만 이 책임을 모두가 나눠서 짊어졌으면 좋겠고요. 산업 종사자분들, 그리고 음악을 사랑해주시는 많은 팬분들, 미디어와 언론들 모두 각자의 위치에서 우리가 사랑하는 아티스트가 아티스트이기 이전에 인간으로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할 수 있도록 각자 노력해 주셨으면 합니다. 인간은 인간이기에 그 자체로서 존중받아야 하며 빛나는 존재입니다. 올해는 좋은 일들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음 시상을 이어가겠습니다. 제삼십사 회.